9월달 한국, 대한민국 운세예요. 여러분들이 숨을 쉴 수가 없죠. 너무 많은 일들이 갑자기 계속 끊이질 않고 벌어져서 지금 온 세계가 똑같아요. 한국만 그런 건 아니에요. 지금. 더해요. 다른 나라들은 진짜로. 그나마 사람이 죽으면서도 경제적으로 그나마 버티고 있는 건 미국같이 잘 사는 나라. 다른 나라는 모르겠어요. 사람들도 엄청 많이 죽었죠. 지금은 다 모든 걸 내려놓고 힘들을 합쳐야 될 때예요. 근데 정치적으로 제가 문제가 생긴다 그랬었죠. 분명히. 8월 13일 날 읽으면서 그랬어요. 정치적으로 지진이 일어나는 그런, 바로 이런 사건들이에요. 거의 다 벌어졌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일들이. 예를 들어서 지진, 화산 폭발, 기후변화에 따르는 어떤 홍수, 자연재해, 그 웨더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쓰나미, 그리고 분란, 폭동, 소요, 정치적인 지진 다 말씀드렸죠. 하여간 사람들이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벌어질 거라 그랬어요. 다 벌어졌어요. 다. 전부 다. 그래서 9월 달은 어떻게 될지 좀 보자고요. 바비가 들어온다 그랬죠. 근데 제가 리딩을 해본 결과에 의하면 처음에는 막 흥분들 하고 이러지만 그렇게 생각만큼 그렇게 막 엄청나게 그렇게 파괴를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 9월달.
어휴, 이 사람이 이게 김정은인데 이거 트럼프? 이거 우리나라 지금 상황이에요, 상황. 이게 이건 recession이에요, recession. 대공황. 공황이거나 아니면은 너무 현실이 정말 너무너무 현실을 회피하고 싶죠. 9월달은 좀 힘드네요. 9월달은 좀 안 좋아요. 제가 먼저 번에도 읽었을 때도 좀 안 좋아서 제가 안 올렸어요. 나중에 한번 더 읽어보려고. 근데 역시 비슷하게 나오네요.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때 태풍이 몰아치고 그 사람들이 많이 죽죠. 아니면은 그 COVID-19 확진자들이 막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경제가 더 나빠지는 거예요. 사랑제일교회 사람들은 참 좋을 거예요. 소원을 이루었으니까. 나라를 전복시키는 게 꿈이었으니까 그 사람들은. 나라가 망하면 참 좋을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걸 바라고 있으니까. 자기네 자신들은 어떤 새치혀로 말을 해도 그 사람들이 하는 행위는 목적이 그걸로밖에 보이질 않아요. 대한민국 어쩌고저쩌고 말해봐야 행동이 따르지 않는 그런 말은 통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게 김정은이거나 트럼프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제 생각에 이게 김정은 같아요. 얘가 또 뭔가 얘랑 뭔 일이 있던지 좀 하여간 어떤 일이 좀 생겨요. 생긴다는 것보다 김정은이 때문에 조금 골치가 아프다든지 뭐 아니면 뭔가 또 회의를 하자 그런다든지 뭔가 수작질을 하겠죠 또 걔도. 그리고 정말 정말 인내의 시간을 대한민국이 보내게 돼요. 9월달도 참고 견디고 힘든 많은 일들을 이게 언제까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참고 견뎌야 하나 하면서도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잘 참아요. 포기하지 않고 꺾이지 않고 그렇게 하죠.
사이비 종교가 아무리 나라를 망치게 아베를 위해서 열심히 힘들게 노력을 해도 국민들은 포기하지 않아요. 절대로. 아마도 그 사람들은 다 처벌받게 될 거예요. 인권이라는 거는 그런 거 핑계예요. 강도, 강간범, 살인범들이 내 인권을 찾으면서 딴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내가 인권이 있는데 왜 내가 못 죽여 하고 죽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유라는 거는 남의 자유를 똑같이 인정할 때 내 자유가 오는 거지, 남의 자유를 다 뺏으면서 남을 살인해 죽이면서 내 자유 찾는 거는 그건 범죄자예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힘을 합쳐야 돼요. 정치적으로 갈려서 지금 싸우고 이럴 때가 아니에요. 나중에 싸워요. 나중에. 이거 좀 어느 정도 안정된 다음에. 사람의 목숨 갖고 장난질하면 안 되죠. 그리고 악몽의 악몽, 악몽의 시간을 지났어요. 아마 바비가 그렇게 되던지 하여간 경제적으로 뭔가 복구를 많이 하게 된다든지 손실을 본 거를 뭐 고친다든지 하여간 그런 일이 좀 있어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든 그런 시간을 보내게 돼요. 9월달은 하여간. 그리고 정부에서 새로운 계획서를 발표를 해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뭔가 발표를 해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완전히 사람들도 많이 병에 걸리고 경제도 많이 안 좋아지고 그래요. 굉장히 많은 일들이 벌어져요. 굉장히 많은 일들. 그리고 이 여자는 Queen of Cups, Pentacles? 또 시끄럽게 하는 여자가 하나 있나 봐요. 어떤 결정하기 싫은 일을 결정을 해야 된다든지, 어떤 힘든 힘든 상황을 맞이해서 또 한 달을 힘들게 그거 해결하느라고 보낸다든지 이래요. 9월달 운세는 좋지가 않아요. 아마도 이 지금 거의 8월 이제 말이 돼가고 있죠. 근데 병이 지금 막 퍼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질본도 그렇고 국민들이 감당을 하기가 너무 부담스러운, 지금은 다 힘들게 이렇게 불을 좀 켰어요. 어두워져서. 지금 7시 40분 정도인데 벌써 어두워지기 시작을 해요. 환했었는데 이제 해가 짧아지죠, 점점. 저는 사람의 말들을 듣질 않아요. 행동을 보죠, 그 사람들. 말로는 뭐 대한민국 어쩌고 저쩌고, 손에는 일장기와 미국 국기를 들고 병을 퍼뜨리고 이러는 단체는 용서가 안 돼요. 아무리 좋게 생각을 하려고 해도 안 돼요. 결국은 9월달 운세가 조금 안 좋게 나오네요. 잘 견뎌야 돼요, 여러분들은. 잘 견딜 거예요. 그리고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두고 보세요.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죠. tipping point라고 제가 항상 그래요. 계속 여태까지 그래왔어요. 그 사람들은. 불법적으로 뭔가 불법적인 사이비 교회 특색이 그거예요. 계속 해요. 밀어붙이고 밀어붙이고 못된 짓 하다가 어느 정도 선에 이르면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다른 사람들이 더 이상 두고 보질 않아요. 그래서 어떤 큰 인과응보의 대가를 치르게 돼요. 그런 일이 벌어질 거예요. 이제 그 사람들한테. 제 느낌으로 이거는 아마도 법적으로 뭐가 통과가 된다든지 해서 굉장한 처벌을 받게 될 거예요. 그리고 함부로 그렇게 법을 어기는 정도가 아니라 국가를 전복하고 뒤집어 엎겠다는 그런 불법적인 범죄자 짓들을 이제 못하게 될 거예요. 너무 물르게 했어요. 진작에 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2월 달에. 그런데 그냥 막 하는 것도 그냥 내버려두고 내버려두고 툭 하면은 뭐 참고하겠다 그러고 뭐 정말 답답했어요, 그동안. 어떻게 저렇게들, 저거는 범죄인데 왜 저렇게 놔두지?
미국에서는 경찰들이 그냥 교회에 쳐들어갔어요. 그래서 그 사람 앞에서 그 사람이 지은 죄를 쫙 읽고 체포해서 데리고 가요, 다. 그런데 우리나라 그냥 바라보고 있어요, 정부에서. 속 터지는 줄 알았어요, 답답해서. 아우, 답답해. 국민들이 다 답답해 했잖아, 여태까지. 다 단호하게 하지 않는다고. 결국은 경제를 다 죽여놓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이래서. 그냥 두고 보다가. 유야무야 넘어가다가, 응? 인권이라는 그걸 건드릴까봐. 인권하고 범죄는 다른 거예요. 범죄로 철저하게 처벌을 내려야 돼요. 이제 3단계 넘어가면 어떡할 거예요? 장사하는 분들 다 죽어요, 그러면. 문 다 닫고 장사하는 분들 다, 안 그래도 죽어가는 참에 더 밟아놓는 거예요. 완전히 끝장을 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물론 그 사람들만이 그런 건 아니지만 교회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는 거죠, 저는. 9월달 운세 제가 한번 더 봐드릴게요. 9월달 운세가 조금 아마 그 사랑교회가 지금 거의 한 880명인가 확진이 됐죠. 더 나올 거예요. 좀 더. 신천지하고 신천지보다 더 나빠요. 제가 볼 때. 죄질이 신천지보다 나빠요. 불교고 천주교고 개신교고 지금은 만나면 안 돼요. 그냥 다 같이 그냥 풀어놓고 죽든 살든 그냥 하자. 그 대신에 정부에서 치료 안 해주고 죽든 말든 병 걸리건 말건 미국식으로 그냥 하면 돼요. 그냥 막 다 풀어놓고. 그럼 뭐 인구수도 조절되고 좋겠죠. 특히 그 사랑제일교회 사람들 다 늙은이들이잖아요. 우선적으로 가겠죠, 그 사람들. 저절로 청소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가짜라고 그 사람들 그러잖아요, 지금. 북한에서 퍼뜨렸다 소리 나고 앉아있고. 아, 정말. 이게 나오죠. 저스티스가. 아, 9월달 이렇게 안 좋네요. 이거 봐요. 9월달 너무 안 좋아요, 여러분. 내가 좋은 소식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9월달 우리 운세예요. 한 달은 좀 사람이 좀 죽을 거예요. 죽고 형사처벌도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 어떤 법을 제정해서 단호하게 좀 나갈 거예요. 제가 자꾸 이런 얘기를 리딩할 때 왜 자꾸 이 얘기를 반복을 하지 그랬는데 리딩이 이렇게 나오려고 그랬나 봐요. 그리고 나라가 불안정스러워져요. 불안정스러워지고 사람들이 정말 견딜 힘이 없어요. 너무 우울증 걸리게 생겼어요. 국민들이. 가짜뉴스 때문에 그러죠. 가짜뉴스, 가짜 뉴스를 유포한다든지 정부를 헐뜯는 그런 나쁜 짓을 하기 위해서 어떤 저지른 일 때문에 이렇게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돼요. 9월달은 아마 좀 힘든 시간을 보낼 거예요. 정부도 그렇고 국민 여러분도 그렇고 질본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더 시끄러워요. 왜냐하면 8월 달에 아주 안 좋은 일이 한꺼번에 벌어졌죠. 거기다 바비까지 오고 있죠. 외부로 내부로 해결해야 될 일이 너무 많고 또 모든 게 정지예요. 정지. 아마도 3단계까지 갈지 몰라요, 여러분. 어쩌면은 다 막아버릴 수도 있어요. 이게 그래서 3단계가 나오나 이게? 너무 많이 퍼지니까 3단계로 갈까? 선택을 하게 돼요. 선택을. 그리고 엄청난 손실을 정부가 담당하게 되죠. 감당하게 되죠. 국민들이. 사람도 죽고 확진자도 많이 나오고 경제적으로도 부담스러워지고. 제가 제일 처음에 이거 리딩할 때 뭐라 그랬어요? 사랑제일교회 사람들이 원하던 바를 이루게 된다 그랬죠. 바로 이거예요. 이렇게 되기를 그 사람들은 원했던 거예요. 정부가 망하고 대한민국이 망하고 아베한테 자, 우리가 대한민국을 망가뜨렸습니다 라고 그 사람들에게 이제 기쁜 소식을 전하겠죠. 자기들한테는 기쁜 소식이니까 그게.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비꼬는 것 같나요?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게 그거예요. 대한민국이 망하길 바라요. 쫄딱 망해서 이 정부가 막 욕을 먹고 그러기를 그 사람들은 소원을 바라고 있어요. 기도하고. 지금도 그런 얘기를 대놓고 하잖아요, 방송에서. 그러니까 빈대 한 마리가 있으니까 저 배기 싫으니까 빈대 꼴배기 싫은데 저 초가지 홀랑 태워, 이런 식이라 똑같다 그랬어요, 제가. 근데 진짜 손해보는 거는 다른 사람들, 전부 다 국민들이에요. 문통은 퇴직하고 나서 퇴직금 따박따박 잘 받아 먹겠죠. 솔직히 죽어나는 거는 엉뚱한 죄 없는 시민들. 이렇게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힘든 일이 더 생겨요. Ten of Swords, Ten of Wands, 그리고 데스 카드까지 나왔어요. 9월달 운세가 이거 봐요. Knight of Swords까지 나오고 Five of Cups. 너무 힘들어져요. 9월달은 하여간 그냥 협력을 하고 힘을 합쳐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9월달 운세가 죄송해요. 너무 안 좋게 나오네요. 9월달 운세는 한 달은 좀 힘든 그런 시간이 되겠어요. 제가 좋은 리딩이 안 나와서 좀 그러네요. 근데 한 달 운세니까 길게 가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한 달 운세를 하기 때문에 한 달 정도, 한 달 반 정도 힘들고 조금 숨을 쉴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일들이 또 벌어지고 이래요. 또 제가 볼 때. 그래서 그래요. 반드시 반드시 범죄로 처벌해야 돼요. 그 사람들. 여기까지. 고맙습니다.